일년일독 연대순 성경읽기 제97일 사무엘상 22장 시편 52편 사울의 공안정치. 모압으로 망명 갔던 다윗은 유다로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돌아오고 권력욕에 눈이 먼 사울의 공안정치는 더욱 심해집니다. 하나님 안에서 자존심을 회복한 다윗은 아둘람 굴에서 자기와 엇비슷한 처지에 놓인 사람들 400여 명과 더불어 신진 정치 세력을 규합합니다. 사울의 정치 아래 환난을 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가 많이 생겨났던 것입니다. 다윗은 자기 한 몸 돌보기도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이 많은 사람들을 끌어안고 함께 가기로 합니다. 이때 다윗은 동쪽 모압에 공식 망명을 요청하여 피신하게 되는데 그곳에서 다윗은 어느 정도 안정을 취하게 되고 다윗의 가족들도 안식처를 얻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선지자 갓을 보내셔서 거기 머물지 말고 유다로 돌아오라고 명하십니다. 이 말씀에 순종하여 유다로 돌아온 다윗은 피폐한 국가 상황을 온몸으로 경험하게 됩니다. 한편 다윗과 그의 세력들이 유다로 돌아왔다는 말을 들은 사울은 기브아 높은 곳에서 베냐민 지파 출신인 자신의 신하들을 모아놓고 지파 간 감정을 유발시키는 발언을 합니다. 이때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에게 제사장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와준 일을 밀고 합니다. 그로 인해 사울의 칼날에 놉 땅의 제사장 85명과 남녀와 영유아 및 가축들이 목숨을 잃게 됩니다. 사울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심지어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다윗을 도우면 반드시 응징하겠다는 무서운 권력욕을 드러내었습니다. 사무엘상 22장과 시편 52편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가량이었더라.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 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압 왕과 함께 있었더라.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사울이 다윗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났다 함을 들으니라. 그때에 사울이 기브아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나무 아래에 앉았고 모든 신하들은 그의 곁에 섰더니 사울이 곁에 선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새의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을 삼겠느냐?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내 아들이 이새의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 하는 것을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하니 그때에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신하 중에 섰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이새의 아들이 놉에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에게 이른 것을 내가 보았는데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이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아히둡의 아들 제사장 아히멜렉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 곧 놉에 있는 제사장들을 부르매 그들이 다 왕께 이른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 아히둡의 아들아 들으라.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새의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서 그에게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 하였느냐?
하니 아히멜렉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위도 되고 왕의 호위대장도 되고 왕실에서 존귀한 자가 아니니이까. 내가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은 것이 오늘이 처음이니이까. 결단코 아니니이다. 원하건대 왕은 종과 종의 아비의 온 집에 아무것도 돌리지 마옵소서. 왕의 종은 이 모든 크고 작은 일에 관하여 아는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아히멜렉아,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요 너와 네 아비의 온 집도 그러하리라.
하고 왕이 좌우의 호위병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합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윗이 도망한 것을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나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85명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읍 놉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의 아들 중 하나가 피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아비아달이라. 그가 도망하여 다윗에게로 가서 사울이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인 일을 다윗에게 알리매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말할 줄 내가 알았노라. 네 아버지 집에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탓이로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으라. 네 생명을 찾는 자가 네 생명도 찾는 자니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하니라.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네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셀라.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셀라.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하나님과 동행합시다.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며 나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인지 깨달아진 말씀을 통해서 삶 속에 실천할 것들을 구체적으로 찾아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공동체를 위한 기도입니다. 이 나라 기독 위정자들이 권력에 눈이 어두워 하나님을 배역했던 사울을 반면교사 삼아 권력을 탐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정의가 이 땅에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좋은 정치를 할 수 있도록 도우소서. 찬송가 387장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며 슬프고 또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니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마음 아파 울 때에 눈물 씻어 주시고 나를 위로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다니다가 쉴 때에 쓸쓸한 곳 만나도 홀로 있게 마시고 주여 보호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